제가 이 책을 살 때 지불한 정확한 금액이 기억이 나지 않는데 삼십만 원 언저리였어요.
음. 네.
너 뭐?
삼십만 원 언저리였다고?
응.
책에 관한 이야기였다. 책이다 이준영.
주진우.
정미연입니다.
정말 톤이 갑자기 바뀐다.
미연이 모르겠지만 둘 있을 때도 둘 있을 때는 되게 힘없이 세팅하다가 딱 돌아가니까 안녕하십니까 바로
음.
준영인가?
<laughs> 둘 다.
<laughs> 어떤 분이 인스타그램에다가 저희 이제 채널 잘 보고 있다고 쭉 올려주신 거예요.
음.
꽤 저는 텐션을 높여서 얘기했다고 생각한 거를 이제 태그를 걸어주시고 조곤조곤 얘기했다.
굉장히 차분하다고 하지.
<laughs>
우리가 텐션에 대해서 말하고자 모인 게 아닌데.
네, 텐션만 얘기하고 있네요.
<laughs> 네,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이 잡담이 많았네요.
네, 저희 오늘 주제가 뭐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일 비싸게 돈 주고 산 책?
네, 맞습니다.
근데 내 생각에 나보다 비싼 책 가져온 사람 없을 것 같아.
이긴 사람이 먼저 하죠.
어, 뭐야.
오, 아, 우리 그러면은 가격대로 이렇게 딱
미연이가 음.
그래, 가격대로.
쳐서
야, up and down.
거기, 거기 나오면은 꺼내는 걸로 합시다.
일단은 삼만 원이야? 삼만 원이 없어.
어, 삼만 원이야. 없어?
음.
<laughs> 어, 무슨 책들을 가져온 거야, 와우.
오,
삼만 원대.
난 없어.
나도 삼만 원대는 없어.
아, 진짜?
응.
제가 그러면은 오프닝을 제가 먼저 할게요.
네.
응.
아마 다들 두께랑 크기 약간 비슷할 것 같은데
맞아.
네.
일단 제가 <laughs> 일단은 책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두께가 일단 돼야 돼.
이런 책입니다.
산야초 식물 도감.
신문도가 제가 사실은
이걸 돈 주고 산 거죠?
그랬겠죠. <laughs> 사실 제가
그렇군요.
네. 몸이 많이 허하셔가지고.
소나무, 인삼 이런 거 나와 있는데?
어.
제가 왜 샀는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네.
몇 살 때 샀나요?
다 대학교 대학생 때 샀겠죠?
어디
대학생 때. 뭐 생활과 원예 이런 수업 들은 거 아니에요?
나는 자연인이다 뭐 이런 게 되고 싶었나?
그런 건 아니고 그거를 보고 한 건 아니고 모르겠어요. 일단 짐작컨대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막 어디 등산을 가던가 했을 때 가끔 그 나무 이름 궁금할 때 없어요?
음.
음,
꽃 이름 궁금하고.
그렇게 많이는 없었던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보이는 게 없었는데요.
네.
아무튼
<laughs> 그렇게 세밀한 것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네.
아무튼 아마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환경생태공학과 전공하다 보니까 수업 중에
아무튼 음.
음.
그 학명이랑 이름이랑 다 외우는 수업이 있었어요.
어, 나도 있었어.
아,
네.
교양에. 근데 다
되게 재미없는 수업.
그래가지고 어, 교수님이
까먹었지.
음.
사진 하나 띡 올려놓고
맞아.
하는 거예요?
해서 외우는 거야.
맞아, 맞아. 우리도 그랬어.
와.
어.
시험이 그거였어.
근데 내가 실수로 처음 시험을 일 등을 해버린 거예요.
음. 어허.
다섯 개 외워갔는데 다섯 개가 나온 거예요. 사, 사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
그럼 이제 사만 원대.
그럼 저 없어요.
없어요?
음.
오, 다들 왜 이렇게 비싼 책을 사고 있는
오, 저는 있습니다.
쭉 하시죠.
거야?
저는
음.
에이, 이런 책은 집에 새고
아!
아, 잠깐.
셌다.
근데 잠깐. 아, 잠깐.
원가관리 회계. 왜?
저 아니 그러게.
너 근데 이거 왜 들었어?
전 이, 이 책을 사지 않았습니다.
음.
얼마 전에 제 맞은편 방에 살던 친구가 이사를 갔어요.
음. 아, 그거 두고 갔어요?
이사를 갔는데 책을 잔뜩 버린 거예요.
음.
근데 제가 술이 잔뜩 취해가지고 들어왔어요. 집에. 근데 앞에 보니까 책이 잔뜩 있네? 그래서 막 뒤져가지고 나에게 도움이 될 것 같은 책들을 이제 찾아온 거예요.
뭔가 걸리는데.
이 친구가 아주 친절하게 어딜 봐야 되는지 다 체크도 해놨어요.
아, 근데 진짜 비싸다. 음. 공부 열심히 하셨네.
그리고 예, 요약도 다 해놔가지고 뭐 제가 별로 볼 게 없습니다.
유학도 하셨네. 음. 졸업하고 이렇게 하셨나 보다.
그런가 봐.
아마 이번에 졸업을 한 것 같아요.
음.
음.
원가 관리 회계를 들었으면 학년이 어쨌든 좀 높네요.
음. 이 친구가 여자친구랑 참 친하게 지내서 시끄러웠어요, 한동안.
음. 음.
저는 두 권밖에 안 가져왔는데요.
음.
음.
저는
<laughs> 궁금하다.
음.
어, 저 전공책이에요. 저 사실 비싼 책을 잘 사지 않거니와 자, 두께 보세요.
다 대박. <gasps>
거의 국어사전.
어, 나 그거
의문론.
음운론. 전상범의 음운론.
되게 되게 제목이 되게 약간 간지 있다.
네. 네. 어.
사만 천 원.
사만 천 원.
와.
야, 내가 진짜 이것을 사면서
아.
네, 다 읽었어.
다 읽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많이 읽었죠.
필요한 부분.
음.
와.
여기 있는 음운론의 대체적인 내용들을 다 알고 있죠.
와.
음.
제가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합니다. 보통 우리가 학교를 다니면서 책 쓰는 선생님들에 대한 생각이 아무도 없잖아요.
네.
근데 옆에서 보면 교수님들의 삶이 진짜 바쁘거든요.
음.
음.
근데 그 와중에 책을 쓴다는 건 진짜 초인적인 느낌이 드는데 게다가 이렇게 <laughs> 두꺼운 책으로 음운론의 모든 것을 쓸 정도의 패션.
음.
정말 놀랍다.
음.
와.
지금 생각해보면 놀라워요. 석사 때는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음, 음, 음.
아, 무슨 이런 두꺼운 책을 보라 그래가지고 들고 다녀야 되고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대단하신 거야.
음. 음. 근데 지금 약간 의문 드는 게 두 권 갖고 오셨다고 그랬잖아요.
음.
어.
근데 두 개가 되게 얇아요.
두 개가
어.
그래서 뭐지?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 사이.
오만 원 포함입니까? 아닙니까?
빼고
아, 아깝다. 아.
<laughs> 오만 원이구나.
저 하나 있어요. 그런데 저는 왕가위.
와.
자, 그래서 왕가위 인터뷰 집이랑 뭐 미공개 스티커시랑 뭐 이런 것들
음.
아.
담겨 있는 건데, 왕가위 감독 워낙 좋아해서
어, 이상 되게 멋있다.
음.
예, 이거 나오자마자 그냥 샀거든요. 예전에 한번 저 이 책은 소개한 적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씨네이십일 북스에서 나온 책이고, 예, 되게 예쁜 책입니다.
음.
아니, 준영이가 확실히 책을 좋아한다는 생각을 하는 게 이런 책이 나와도 그냥 서점에서 이렇게 훑어보고 보통은 안 사는 것 같은데 준영이는 사!
음.
사서 갖고 있어.
예,
정말 책을 좋아하는 사람이야.
와.
근데 제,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딱 그 뭐 어떤 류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냥 읽지 않아도 소장하고 싶은 책들이 가끔 있거든요.
음, 음, 음. 예전에 뭐였지? 그때 예쁜 책 할 때
와.
음.
큰 거 한 권 있어.
아, 이방인?
그게 뭐였더라? 어, 이방인.
음. 그런 것들은 사실 갖고 있으면 전 좋다고 생각해서.
어, 비슷한 느낌이다.
여기 안에 보면은 이렇게 인터뷰가 빼곡하게 있어가지고
네.
음,
아, 진짜 좋겠다.
음.
왕가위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긴 한가 보네.
네, 이 정도로 책이 나올 만한 사만 팔천 원짜리 책이 나올 만한 감독입니다.
이렇게 이 정도 책이 나오면.
좀
자, 그럼
그럼 이제 오만 원.
그러면 그냥 이제 하나씩 나왔으니까 차례대로 마지막에
오만 원짜리 책이 있다는 거네요. 네.
아니, 오만 원짜리 책.
하고 오만 원 더 넘어요?
아니요, 저도 오만 원짜리예요.
아, 둘 다 오만 원.
네.
그러면 이제 진호 오빠, 준영이 나 하면 되겠다.
그러면 우리 하고 얼마나 그럼 <laughs> 보고 볼까?
네. 음.
나 제가 할게, 하겠습니다. 전 이건 아마 그죠.
아, 이거 봤었네요. 네.
뭐야?
예전에 보셨던 분들 계실 텐데 아마 산업관 읽은 책이었던가요?
네.
음,
거기에 아마 소개를 드렸던 책인 것 같고 우선은 가격은 정가는 오만 원입니다.
음,
제가 저의 짝꿍이랑 그런 걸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제 국내 여행을 좀 돌아다니는데 어, 뭔가 어떤 테마를 잡고 가면 훨씬 더 좋겠다 싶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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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어서 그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에 소개된 곳을 저희가 직접 가본다든지 그런 테마를 이렇게 좀 생각해보고 있는데 지금 문득 딱 든 게
음. 음.
사자?
만일 혹시나 유럽을 어떤 기회로 가게 되거나 아니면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이런 데 한번 구경을 다니는 것도 좋은 것 같네요.
음.
가면 차, 촬영 좀 해보세요.
아니, 최근에 그,
<laughs> 자나깨나 <laughs> 자나깨나 책이다.
왠지 느낌에 전공책을 안 가져오실 것 같았어요.
음.
그래서 한 권 정도는 그래도 우리가 <laughs> 철학 전공을 했다 를 보여주긴 해야겠다.
저는 수... 아 그래.
네.
저는 그냥 순전히 그냥 가격만 보고 가져갔는데
네. 아.
그러면 전공책 비싼 책을 산 적이 없나 보네요.
생각외로 전공이
음.
버렸나?
비싸도 한 이, 삼만 원대? 그 정도?
음.
음.
근데 도대체 무슨
네.
네.
전공책인데 이렇게 두껍고 이렇게 비싸?
바로 장자입니다. 제가 장자 판본 종류로 해서 한 대여섯 개 정도 갖고 있는데, 장자 같은 경우에는 책을 여러 권 갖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글자 몇 자들이 해석이 너무 많이
음.
음,
다른 경우가
음.
음,
많아가지고 그거를 어떻게 해석했냐에 따라서 그 뒷 내용들이 다 달라져요.
음.
보통 이런 식으로 수업을 합니다. 주제 혹은 화두가 되는 혹은 논란이 되는 문장들을 항상 교수님께서 던지시고 그 문장을 어떻게 해석하는지를 발표하는 거예요.
음.
혹은 토론하고.
음.
네.
음.
자기가 직접 해석을 하던지 시도를 하던지 아니면은 이렇게 여러 해석본을 보고 나는 이게 맞는 것 같다라고 하고 왜 그게 맞는지를 쓰는 게 과제였었죠.
음. 음.
매수업 과제였었죠.
네. 요 밑에 보시면은 장자가 쭉 이제 꽂혀 있습니다.
음, 그러네.
아, 그렇구나.
와!
못했어요.
여러분 이렇습니다. 사실 뭐 장자나 논어 원문만 하면은 절대 이 두께가 나올 수 없죠.
피곤하다. 그치.
음.
몇 장으로 아마 될 텐데 여기 <laughs> 보시면 여기 이렇게 원문으로 두 줄 있고 이제 해석이
네.
음.
한, 네.
수십 줄이 달려 있어요.
그리고 아마 뭐 각주에 각주에 이렇게 또 있겠죠.
이 정도면 거의 뭐 꿈보다 해몽 아니야?
음. 네, 그러면 뭐 하이라이트가 나왔는데.
나는,
너무 너무 기대돼요. 진짜
네.
난 둘이 충분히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지금 너무 얼마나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생각해.
왜? 어?
약간 저는 지금 느낌에
그러면 음, 음.
아까 만져봤잖아.
나도 그러면
뭔가 덕, 덕질을 했는데, 덕질을 했는데 뭐 팬픽 뭐 이런 거.
나도 한번 만져보자. 어?
내가 그럴 사람이라고 생각해?
아니 혹시나 의외로
알겠다. 나, 나는 종류는 알겠다. 동화책.
팝업북, 팝업북.
아니야?
어, 이 사람들이 진짜
왜?
응.
상상을 못하는구나.
아, 되게 얇아요.
제가 이 책을 살 때 지불한 정확한 금액이 기억이 나지 않는데 삼십만 원 언저리였어요.
음. 네.
너 뭐?
삼십만 원 언저리였다고?
응.
아, 나 알겠다.
맞아?
완전 알겠다.
뭔지 알겠어?
완전 알겠다.
뭐.
응.
아니야!
아, 아 뭐야.
<laughs> 아, 결혼 앨범 가져올 걸. 그게 훨씬 비싼데.
아니야? 아씨 뭐야 그럼.
뭐지?
<laughs>
아마 근데 눈치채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
음.
아니, 두께는 보여
삼십만 원이다.
삼십만 원 정도를, 삼십만 원 넘었던 것 같아.
두께는 보여드렸죠.
제가 공개하는,
아니, 공개하지 마.
초, 초음파 사진.
공개하지 마.
어, <laughs> 공개하지 마.
초음파 사진.
<laughs> 이런 열정 되게 오랜만에.
약간 그런 거 아닌가?
나 지금 눈빛 깜짝 놀랐다.
어.
나 지금 불태우고 있어 지금.
기분 나빠.
야, 초음파 사진은 책이 아니잖아. 여러분, 책입니다.
진짜 책?
사진집이 아니에요.
아, 그래?
근데 우리는 못 갖는 거라고?
지금까지 가져본 적이 없어.
가질 수도 있지.
앞으로 가질 수도 있죠. 그건 뭐 모르는 것이죠.
앞으로 가질 수는 있다.
음.
지금 확실히 없어 우리?
지금, 지금까지 인생에는 없어. 요렇게 편집하면 좋겠다. 이것을 딱 보여주고 영상을 끝내.
음.
카페베네처럼. 이렇게 딱 꺼내서 따라 하면 그냥 끝이야.
우리 막 막
더 이상 얘기할 게 없어.
그럼 좀 그럼 좀 더 맞춰보자.
그래.
<laughs> 힌트 하나.
그럼 힌트 하나만 더 줘봐요.
어.
이월에 샀어.
올해?
아니? 아니, 그, 그 해에 이월에 샀어.
그 해에 이월?
어. 사실은, 아니, 그 힌트 하나 더 줄게.
약간 약간
사실은 그거보다 훨씬 많은 돈을 냈어.
약간 그런 건가?
의미 부여하자면 한, 대략 한 이천만 원 이상?
이천만 원? 뭐 이천만 원?
책이긴 한 거죠?
책이죠. 글이 있습니다.
근데 아 근데 그렇게 비싼데 이렇게 막 우리 막 만져도 돼?
아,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렇게 시중에 나온 책이에요?
음.
아니면은 나만 갖고 있는 책이에요?
시중에 나와 있죠. 여러분도 모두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천만 원 해가지고 삼십만 원인데?
<laughs> 야, 아니 진짜, 아, 이렇게 추리력이 떨어질 줄은 내가 몰랐네?
전혀 모르겠는데?
와 진짜 뭔가 우리가 당연히 알고 있는 거야?
당연히 알고 있지. 나를 알면 모를 수가 없지.
너랑 관련된 거야?
아!
저랑 관련된 거죠.
나 알았어.
어, 드디어 알아.
알았어. 알았어. 잠깐. 백 퍼센트 알았어. 진짜.
어.
진짜 백 퍼센트 알았어.
<laughs> 왠지 백 퍼센트 안 것 같아.
삼십만 원, 이천만 원, 그지?
어, 어, 따간 것 같아. 잠깐만.
아, 나, 아니, 나 이거 말 안 해도 알아.
잠깐만, 정확히 말해줄게. 잠깐.
잠깐만.
이천사백만 원 정도? 이천오백만 원?
그래, 그 정도 되겠다.
어, 그래, 그래. 아, 아는 것 같아, 아는 거야.
<laughs> 아, 이 기분이 내가 되게 좋다.
말해, 말해. 딱 알겠죠?
아, 나 진짜 알겠어.
그거야.
나 이거는 지금 전부 다 이렇게 이해가 돼.
그거 내가 이해되죠? 내가 의미 부여한 거 없죠? 그래.
이거 근데 그거 알고 <laughs> 만지면은 아, 그래 이거. 사실 나 오늘도 이거 봤거든.
어, 오케이.
누가 이렇게 어
오케이.
아니 이게 어떻게 이천에 삼십이야?
이천사백, 어, 포함, 이제 초반 비용을 포함 이천오백에 샀어. 그리고 내가 <laughs> 나보다 흥분했어,
근데 면
아, 아 열받아.
지금. 아, 준영이가 이렇게 모르기가 쉽지 않은데 또 이렇게 눈치가 더럽게 없기가.
근데 이거를 되게 꺼내서 보고 싶죠.
아, 아, 볼 거야 나.
근데 그럼 그러면
이월에
이월.
아 그래 그 말도 맞네.
샀다.
그 말도 맞네.
그래.
그 우리는 우린 진짜 없어.
둘의 인생이 아직 없어. 앞으로 없을 것 같아, 내 생각에.
미연이가 막 우리의 뭐 십 대, 이십 대 전부를 다 모르도 확실히 없어.
음,
확실히. 아 있으면
음,
그리고 글이 있죠?
대박. 있으면 대박. <laughs> 아 근데 진짜 백 퍼센트 없어.
어, 글이 있고, 그럼요.
글이 확실히. 음,
책이죠. 시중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음. 시중에서
아, 잠깐만, 시중? 아, 이- 인터넷 포함.
어 인터넷 봐. 조금 애둘러가지고 이게 미연이 손에 오기까지 걸린 시간.
네, 네.
약간 돌고 돌아서 이렇게 걸린 시간.
음,
대략 한 대략 한 어 대략 한 이 년?
통상적으로 하는 그. 얘 진짜 감동 엄청.
석사 논문?
제 석사 논문입니다, 여러분.
아,
와, 내가 집에서 책장을 이렇게 보는데 짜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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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처음 본다.
석사 논문이. 제 석사 논문이에요. 아니, 집에 있는데 내가 왜 이걸 생각 못했지? 내가 그때 삼십만, 삼십 얼마를 했더라? 이러면서 딱 가져왔지.
음,
입학금 포함 가격 이천오백.
그 아까 결혼 앨범이 독이 된 게
한 달에 한 학기 육백. 그치, 약간.
그쪽으로?
집과 관련된 걸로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나는 어,
아, 그러니까 너무 힌트를 전혀
응,
나는 뭐까지 생각했냐면은
못 가는 거야.
음,
뭐뭐?
규원이 졸업 앨범 있나 <laughs> 막 이런 거 막
어,
아, 교원이 졸업 앨범은 더 비싸죠, 더 비싸죠.
그런 건가? 그래?
그건 의미 부여할 값밖에 없잖아.
음,
난 이거 실제로 현대복사집 가서 삼십이만 원인가 삼만 원을 결제하고 왔어. <laughs> 근데 진짜 이게 한 번 다른 생각에 꽂히면 이렇게 딴 거 생각하게 거든.
그러게.
엉망진창이다 정말.
아 근데 전혀 진짜 이거
네, 상상을 못했다.
아, 그치만 되게 획기적이죠.
어 진짜 진짜 생각 못했다.
아, 기가 막혔다 정말. 잘했어. <laughs> 아, 너무 잘한 것 같아 내가. 뿌듯하다.
뭘까요?
약간
이게 당한 기분.
제 최근 들어서 한 삼 개월 동안 가장 그 암흑 같은 시간 중에 하나였다.
그래서 내가 말했지. 음.
오늘이?
정말 뭘, 아, 뭘 찾아볼 수가 없는 시간.
아, 네.
힌트라는데 힌트 같지 않고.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시간이었다.
내가 왜 석사 논문 딱 보여주자마자 카페베네 음악 틀어야 된다고 하는지 알겠지?
아,
<laughs> 이렇게 말문이 막힐 것 같아서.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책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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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분해.